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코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모바일 유희왕 듀얼 링크스를 할 겁니다. 자, 이 게임은 카드 게임인데요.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되게 많이 플레이를 했어요. 그래서 레벨이 높고 지금 5 지금 이거 싱크로랑 있던 거 다 있어요. 그냥 대충. 그래서 오늘 할 것은 그냥 듀얼 몇 번 돌릴 건데, 제가 사용한 덱은 이건 히어로 덱인데 그냥 주다이가 쓰는 거 다 때려 박았어요. 그냥 다 때려 박은 거의 30장이죠. 근데 히어로는 그저 빛, 간네오스, 엘메테어, 에릭실러, 샤이닝 플레어 윙맨, 나이트, 플레잉 윙맨, 그냥 대충 이렇게 덱을 씁니다.
마지막 엘브디오로 엣지맨, 브레이드맨, 크리보, 네크로 다크맨, 컨덕터, 버블맨, 와일드맨, 블랙팬서, 아쿠아돌핀, 크로노스, 에어허밍버드, 플레어스케로, 네오스, 스파크맨, 플레이맨, 버스트 레이디, 페더맨, 레스 오브 네오스, 리버스 오브 네오스, 오버소울, 융합 재생기구, 융합, 융합 3장에, 네오스페이스, 융합 회수, 히어로 베리어 2장, 간네오스, 아쿠아생.
그러니까 자, 이 덱으로 오늘 듀얼 할 건데, 이게 이런 쪼랩들한테는 되게 잘 먹혀요. 근데 실전 이 KCC 컵이나 그딴 거에 나가면은 진짜 승률이 거의 제로예요, 그냥. 근데 왜 쓰냐? 그냥 융합 덱을 쓰고 싶으니까. 저는 융합 덱을 좋아해서 그냥 이거 대충 때려 박고 융합 쓰고 이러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강민이라는 애랑 해보겠습니다. 자, 3패가 아주 더럽게 잡혔죠? 아, 이걸 어쩐다. 일단 버블맨 세트해두고 차례 넘겨보죠. 오, 저런 사기 카드를 쓰다니. 500짜리 버스트 레이디가 나왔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일단 소환해 두고. 어, 뭐야? 왜 너가 나와? 너가 나와 왜? 아! 왜 너가 나오냐고. 난 분명 이 녀석을 소환했는데. 이런 상황이 나오다니. 약간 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주다이 지금 스킬은 기적의 드로우라고 자신의 묘지 엘리멘트 히어로가 세 턴 뒤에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헷갈려서. 공격하고 니도 700 데미지 받아라. 어떻게 나올지. 500. 구급 로이드. 자, 드로우. 필드 마법 융합 재생기구. 자, 레스 오브 네오스 버리고 융합을 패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지금은 융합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로모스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그로모스 효과 발동합니다. 자, 몬스터 카드. 바로. 자, 여기서 몬스터 카드는 어딨어요, 몬스터 카드? 배틀 phase 종료시킨다. 얘가 완전 트루짓이겠죠? 근데 이번엔 캐리를 했어요. 트루가 캐리를 동시에 하는 그림. 배틀합니다. 버스트 레이디로 공격하고 다시 공격합니다. 그로모스 효과 발동. 아, 또 몬스터 카드네요. 또 트루짓을 하네요. 아, 이번에 또 트루짓을 상대편한테 기준으로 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 애초에 마법 카드가 없는 거 아니에요, 얘는? 함정이요? 어, 아니, 안 해? 아니, 안 해? 쫄았어? 아, 지금 좋아하네. 어, 왜 배틀이야? 뛰어가, 뛰어가! 아우, 진짜 몬스터 카드가 더럽게 많네, 쟤는.
아, 내 차례다. 드로우. 드디어 나왔구만. 융합을 발동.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을 융합! 나와라! 다섯 체를 융합! 나와라! 궁극의 엘리멘트 히어로 갓네오스! 아, 궁극은 에릭 칠런가? 자, 효과 발동. 플러스 캐럽을 제외. 영역 상승. 배틀. 때리고 히어로는 반드시 이긴다. 기적의 드로우란 자신의 묘지에 엘리멘트 히어로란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자신의 3회차의 일반 드로우가 욕망의 항아리로 바뀝니다. 욕망의 항아리 효과는 자신 덱에서 카드 2장을 드로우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 어둠의 유희. 오시리스의 천공룡하고 네오스하고 맞짱 까게 만들어준 사람.
오! 자, 끝났죠? 이거 끝났죠? 이걸 끝났죠? 자, 일단 효과 발동으로 네오스페이스 패 추가합니다. 브레이즈맨을 공격 표시로 소환. 브레이즈맨의 효과 발동으로 융합을 패에 가져옵니다. 필드 마법 네오스페이스를 발동. 마법카드 융합을 발동. 네오스 나이트, 네크로다크맨, 네오스를 융합. 공격 표시로 나옵니다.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 나이트. 자, 공격력 3800 턴 종료합니다. 상대한테 너무래. 나이스. 꽁승, 꽁승, 꽁승. 크, 이것이 상대에게 압박감을 주는 빠른 승리. 스킬 무관 life point boost B. 브론즈 랭크 드디어 브론즈를 갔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듀얼 링크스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이거 재밌긴 재밌어요. 이거 요즘 아주 핫한 갓 게임입니다. 이게 아주 갓 게임이에요, 요즘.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영상을 저번 주에 계속 안 찍었잖아요. 그 이유가 제가 군대도 갔었고 제가 불닭 먹고 죽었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었어요. 그럼 전 진짜 갑니다. 안녕.
Lost in you.